윤호 형 그룹. 윤호 형 그룹.
우리 팀 중국인 한 명 더!
정답!
철러.
철러?
네.
땡! 몇 글자가 부족해요.
사물놀이요.
사물놀이 땡!
틀렸어.
끝났어.
아닐 텐데? 진짜 못하네. 나는 다 땡이라고 하신.
여기 맞춘 게 신기하다네. 몇 개 맞춘 게 더 신기해.
가능이
그렇게 하면 안 돼요.
열고 여는 게 어딨어?
연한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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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시 연한가.
그렇지, 그렇지.
다시 내려갔다가
뭉친다.
아, 얘가 힘이 너무 약하네. 아, 못 먹는 걸로. 아우, 답답해. 됐다, 됐다, 됐다. 잠깐만. 됐다, 됐다, 됐다.
오, 됐다.
오. 안 돼. 아, 너무, 너무 아깝다.
런쥔이 형 큰일 났는데? <laughs> 너무 느린데?
무도회에서 만나요.
이걸 재민이 형 잘할 것 같아.
오, 재민이 좋아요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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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가야 돼, 가야 돼.